오늘은 역대상 이십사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모든 준비를 다 해놓고 뭐 석재나 목재나 또는 재물이나 다 준비해놓고 이십삼 장 말씀에는 레위인들의 준비, 레위인들을 그 숫자를 파악하고 이십사 반차로 나누어서 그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도울, 도울 수 있도록 준비시켰다 그랬습니다. 근데 오늘 이십사 장에는 제사장 직분을 맡은 사람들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 레위인들을 잘 지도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릴 제사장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 절에요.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그 레위지파 중에서 특별히 아론의 자손들은 뭐가 되었습니까? 제사장이 되었다. 제사장으로서 봉사하라 그랬습니다. 그 아론의 아들들은 네 사람이었는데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큰아들과 둘째 아들 나답과 아비후입니다. 그런데 이 두 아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 다른 불을 들이다 죽었다 이 말입니다. 큰아들과 둘째 아들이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사장으로서 중요한 사명을 감당해야 될 아들들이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요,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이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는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그랬습니다. 아, 불은 똑같은데 뭐 아무, 아무 불이나 가져다가 하나님 앞에 분향하면 뭐가 문제냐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뭐 불이 그 불이 그 불이지 뭐 불이 다릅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십니다. 그 마음에 진실함을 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그 마음을 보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지 그걸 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면 힘들어도 참고 견디고 승리합니다. 근데 미, 사랑하지 않으면 원망과 불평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 나답과 아비후가 포도주와 독주로 술 취함 때문에 그냥 아무 불이나 드리면 어때 하고 너무 제사장 직분을 함부로 생각하다가 아버지보다 먼저 죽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제사장 직분은 영광스러운 직분이지만은 그만큼 중요한 직분에게는 그만큼 또 책임이 따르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광스러운 직분에게는 그만큼 헌신과 순종과 책임이 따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못하다가 이렇게 아버지보다 먼저 죽는 일이 발생을 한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장자와 차자이니까 중요한 그 직분을 맡았고 사명이 있지만은 그 사명, 그 직분을 잘 못 감당하면 누구에게 넘어갑니까? 셋째와 넷째에게 넘어가고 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요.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분을 맡겼는데, 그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 가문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 자손들이 더불어 함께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더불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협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같이 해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교회가 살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을 나누어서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맡은 일은 달라도 마음이 더불어서 하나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분은 서로 좀 달라도 사역은 좀 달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표로 마음이 더불어 하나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 절에요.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열여섯 명이요 이다말 자손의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여덟 명이라. 자, 그러면 누가 유리합니까?
엘르아살 자손은 몇 명이요? 열여섯 명. 이다말 자손은 여덟 명. 그러면 누가 더 큰 소리 치겠습니까? 숫자 많으면, 세상은 그렇다 이 말입니다. 숫자가 많으면 더 유리하다고, 더 많은 요, 몫을 요구하고 더 영향력이 크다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좋은 자리 먼저 첫째로 우선 내가 뭐 해야 된다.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숫자가 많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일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평하다는 것입니다. 오 절에요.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자기 욕심이 먼저가 아니고 자기가 중심이 아니고 성전의 일은, 하나님의 일은 누가 중심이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중심이어야 돼요. 교회 안에서 문제가 되는 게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되는데 누가 받으려고 할 때 문제가 됩니까? 자기가 받으려고 해요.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내가 복음이 되니까 교회가 시끄럽고 항상 혼란스럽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중심이어야지 어떻게 인간이 중심이 되는 교회가 되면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하나님의 영이 떠납니다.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제비를 뽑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철저하게 인정한다라고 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시는 대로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내 영광이 아니라 누구의 영광이요? 하나님의 영광. 그러면 누가 복을 받습니까? 우리가 복을 받습니다. 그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피차에 차등 없이 나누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육 절에요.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서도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도 한 집을 뽑았으니 이 집 한 집 뽑고 저 집 한 집 뽑고 공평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숫자가 많으면 좀 많이, 많이 맡을 것이고 숫자가 적으면 조금 적게 맡아도 그렇다고 해서 서로 비교하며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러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는다는 것이, 더불어서 같이 협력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바로 이런 것이 가정입니다. 이런 교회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칠 절에요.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립이요, 둘째는 여, 여디야요, 여다야요. 항상 사람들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항상 내가 첫째가 되고 싶은 마음이 좀 있습니까? 없습니까? 내가 먼저 해야 돼. 그런데 제비 뽑아버린다는 것입니다. 누가 먼저 되든지 그건 하나님의 뜻이다. 첫째로 뽑힌 사람이나 중간에 뽑힌 사람이나 스물네 번째로 마지막에 뽑힌 사람이나 다 하나님께서 직분 주신 것이고 은혜 주신 것이고 다 귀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먼저 한 사람이 나중 한 사람 차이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요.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말씀대로 행하였다. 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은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성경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신 직분에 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성령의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더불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 아름다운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 더불어 협력하여 선을 이룬 그런 교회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